진짜 정말 큰 게, 아, 허리 아파.
이런, 이런 거 나와야 돼, 이런 거. 야, 이런 거 나와야 재밌어.
와!
화이팅! 화이팅!
와! 와! 대한민국 만세! 오피스 코리아!
다시 내려.
야!
들어줄까?
으이샤!
와! 대구! This is, 오, 지금 무거워.
입질왔닷.
입질왔닷 여러분, 지금 오늘 동해바다를 와 있습니다. 지금 후포항에서 문프로호를 타고 우리가 이제 왕돌초를 갈 거예요. 지금 해가 막 뜨기 시작했고, 어, 오늘은 든든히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방어부실이 뱅에돔, 참돔, 뭐 찌흘림도 할 거예요. 저번에 우리가 그 터트려 왔고 리벤지하러 왔어요. 이번에는 창신이도 데리고 왔어요. 고수. 그래서 우리가 나가서 왕돌초에서 큰 거를 잡아볼 겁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가을이기 때문에 이제 제- 굉장히 추워요. 그래갖고 빅 게임의 계절이에요. 그래서 자주 빅 게임을 닷캠으로 갈 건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친구 아버님하고 친구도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왕돌초 박살내러 갑니다.
그리고 여기 창신이도 있어요.
왕돌초 가야지.
안녕하세요.
갑니다. 가자!
꿀통 오랜만에 본다.
여러분,
왕돌.
대구 지깅 왔습니다. 왕돌초 진입했다가 죽을 뻔해갖고
야,
역시 진구의 배 모으는 능력은 남다릅니다. 깨달았습니다. 진구랑 낚시하면 죽진 않겠구나. 지금 대구 포인트 와갖고 삼백 그램 지그 내려서 지금 첫 흘림을 해봅니다. 이 창신이하고 진구하고 아버님은 전동릴하고 저는 수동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죽었다가 봐야지 이랬는데 진짜
아, 형 이거 자작으로 만든 거예요? 하나만 드려요? 더 드릴까요?
땅 지금
대구를 우리 한 많이 잡자.
좋지.
아니면 쪼로리 이렇게 쓸래?
네.
배를 그냥 한쪽으로 해갖고 흘려버릴까 저까지. 배를.
야, 이거 배, 바닥에서만 머무는 거지, 진구야? 너무 편하게 한다.
에헤헤.
기분 좋나?
네, 완전.
와, 좋겠다.
어허.
와, 꾹꾹 하는 거. 야, 참돔 아니야, 참돔?
어.
꾹이다 꾹.
와, 씨.
이거, 아이고, 아, 이거 완전 편하구나. 진짜.
나 입질도 안 온디.
에?
편하지?
형, 너무 편한데요?
야, 얘 입질 온지도 몰랐어. 나 이 과정 봤거든. 얘 그냥 둘이 바닥 걸려갖고 얘가, 아, 얘가 그냥 쓱 감아봤는데 갑자기 꾹꾹 치는 거야.
물고 있어 그냥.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꾹꾹꾹꾹
어?
아, 너무 고기 아니에요.
오, 이거네.
갸프 어디 있는데? 갸프 여기 없어.
나가 걸리구나.
아닌데? 거긴데?
고긴데? 어, 대구다! 야, 사이즈 좋아! 오, 왕커! 야, 갸프 어딨어? 진심.
나도 그 옆에 있잖아.
어디, 어디? 여기 있다.
나가 걸리지?
아니야, 얘 고기예요.
어, 어, 잠깐만, 걸렸어요.
걸리는 거 맞지?
잠시만요, 아버님. 와, 사이즈 좋노. 입술 살짝, 잠시만요, 아버님.
야, 그거 빼야지.
뺐어.
나 밑에, 이거 바늘 먼저.
아, 제대로 근데 됐어.
아, 근데
요!
잠시만요.
요! 동해 대구, 맨!
내가 걸리지?
네.
입질왔닷 여러분, 지금 대구 포인트 막 도착했습니다. 세 번째로.
지금 우리 첫 번째 내린 거 아니야?
첫 번째 내리면 나는 거짓말 안 해. 내 채널에선.
너는 지금 몇 번 내려?
다섯 번째. 아까 숏 바이트가 계속 오는데 올려보니까 바늘이 없더라고요. <laughs> 진짜 와, 깜짝 놀랐어.
개웃긴다.
야, 송아지 젖발도 지금 이거.
<laughs> 얘네 쭉쭉 빨아주는데 바늘이 없으니까. 와.
계속 히트 거리는데 없어. 나 낮에 땡겼는데 <laughs> 바늘 없어.
<laughs> 와, 여기 동해 내만권은 그물이 많아요, 여러분.
당신이 낚시하지 말라고.
아.
입질왔닷.
헤드 있으면 그건데.
오!
와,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그물 아니지 그거.
고기야.
야. 아, 그럼 내 카메라가 너한테 가야 되잖아.
아, 아, 이거 왜 넣었어요? 그 내 고기인데.
그물인데? 그물 아니네.
<laughs>
고기다. 야, 이거 사이즈 된다. 너는 카메라를 받을 자격이 있어.
오.
사이즈 괜찮네.
비, 비 원?
아, 바늘 한 개 털렸어.
어떻게 알아?
왜 니만 잡아? 어? 빠졌어 지금?
아니 저거 원래
꾹꾹하네.
고기 맞나? 야, 문어 아이가 이거?
니가 알지 내가 어떻게 하니.
맞나?
고기야 어쨌든.
알고 아니 아니 왜냐면 바닥에 딱 붙었는데 뭐가 뜨뜨 뜨득 이랬거든.
근데 문어였으면 이렇게 쉽게 빠지지 않지 않았을까 바닥에서?
아. 아니 근데 문어 뜨면 올라오면서 힘쓰거든 이렇게.
좋아, 숙회!
물로 팍히면 음, 위험해.
숙회 좋아, 숙회!
나 솔직히 대구보다 문어면 더 좋지.
야, 화면에 너 잘 나와?
만만하게.
지금?
나는 만 보이지.
창신아, 화면 한번 봐주라. 오즈모. 뒤에, 뒤에. 친구 잘 나와?
나는 대구 말고 좀 신, 신기한 고기였으면 좋겠다.
아니야, 괜찮아. 낚시해, 낚시. 갸프 거기 있어, 창신아.
예.
아, 고기다. 털털거린다.
오케이 오케이.
부럽다!
아 재밌겠다.
난 빵만인데.
나는 한 마리.
좋겠다.
<laughs>
이래 나와갖고 안 된다고. 많이 나와야 되지.
아씨, 입질 온다.
들어가면 다 나와야 돼.
그런 법이 어딨어. 한 마리씩 듬쑥 듬쑥 나와도 좋은 거지 뭐.
고기네. 아, 몸빵인 것 같아.
오! 오!
캐스팅인 것 같아. 작아.
오!
몰라.
대구스! 얘 대구, 얘 지금 입질 온 거야 뭐야?
오, 사이즈 좋아.
오! 야, 사이즈 좋아! 요! 맨! 창신이도 지금 입질 왔는데 가프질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우와!
야, 창신이도 왔어.
우와.
<laughs> 난장판. 오! 나도 히트! 와, 이거 야, 큰데?
나이스 나이스.
아까 아까 한번 재호야, 바닥이다.
아, 바닥이다 나는. 아! 너한테 간다 카메라.
이거 이렇게 잡는 거예요.
<laughs>
아빠 아빠 덤덤덤덤.
아, 나는 바닥 걸렸다. 아, 어.
재호야, 뭐하노?
나 바닥 걸렸어.
대구 구경 한번 할래? 이게 대구다.
야, 내 가방에 무게 재는 거 있거든?
형님, 내가 보여드릴게.
어? 이렇게 크나?
아니 아니야, 이건 다른데.
아니에요. 야, 이거 대구인 거 같은데? 그물 아니고?
아, 또 걸린 것 같아요.
들렸지? 아, 그래.
네.
내가 입질이 왔었는데.
야! 친구야, 뻥 안 쳐. 그물 아닌 것 같아. 올라와, 계속.
잠깐만,
끌린다.
잠깐만.
이거 지구 먼저 빼놓을게요.
오씨.
지구 빼가지고 아버님 거.
야! 야, 존나 큰 대구인 것 같아.
대구 맞네.
나 지금 한 십 미터 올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즈모 좀 각도 너가 잡아주라. 오즈모, 오즈모, 오즈모. 야, 올라오고 있어. 개 무거워, 이거.
이거 나왔나?
오! 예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피만 따면 돼요?
와, 나 바닥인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카메라 자체를 돌려줘도 돼.
예.
입질러 여러분, 대구 트리플 히트. 내게 제일 크다. 장담하는데.
그 왠지 알아? 수동이라 갖고 약간
아, 아닌데, 나 바닥인 줄 알았는데.
뭔데?
오, 나도 히트. 와, 이거 야, 큰데?
Nice nice.
아빠 가면 재호야 바닥이다.
아, 바닥이다 나는. 아! 와! 우와!
지금 자가지 데리고 가요, 지금.
문어면 예술이다. 씨.
형, 그거 내가 잡아줄게. 형, 형 제가 뺄게. 저 도와줘. 재호 형 도와줘.
와, 크다.
형 이거 발 조심해요.
야, 개웃기네. 나 이거 바닥인 줄 알고 한 오 분 동안 너희 구경하다가 올리는 거야 지금.
야, 품이 아이가.
김천? 아니 아니 아니, 퉁퉁 쳐.
품이 아이가.
이거 진짜 큰데. 근데 이게 무게가.
드랙 좀 줘, 드랙 좀 줘. 마지막에 친.
나 바닥인 줄 알고 꽉 잠가놨어 지금.
정말?
그렇게 하다 크면은 쫙 쏜다고.
정말 커?
진짜 커. 진짜 커.
야, 창신 나오면 이 발 다 써야 된다. 바로 대구, 대구 한 마리 바로 잡자마자 발 다 쏟아.
일주일 왔다. 오, 올라온다. 붕 뜬다. 야, 개커. Body shot인가?
깝, 깝, 깝.
야, 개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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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커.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아이, 진짜 커. 봐봐, 진짜 커.
와우.
진짜 커.
야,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야, 몸에 걸렸네.
그래도 큰데?
크다. 오, 나이스!
우와!
예.
우와!
나이스!
우와! 여러분, 진짜 정말 큰 게, 아, 허리 아파.
그래, 이런, 이런, 이런 거 나와야 돼, 이런 거. 야, 이런 거 나와야 재밌어.
와!
화이팅! 화이팅!
와!
화이팅!
와! 대한민국 만세! 오피스 코리아!
자, 다시 내려.
야!
하나, 둘, 아이샤!
우와!
아이샤!
우와! 대구! This is, 오, 지금 무거워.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야, 무게 한번 재자.
우와, 개 크다 진짜.
나이스.
미쳤다.
여러분, big one 했어요.
그래. 여기구나.
어이씨. 야, 이게 진짜 대구구나.
우와. 와,
진짜 크다.
야, 왔다.
쭉 들어.
어. 가로로 해야 돼. 그리고 한 다음에. 오! 오.
이거 내 영상 찍어야 돼.
야, 대쌍, 대쌍!
어, 지금 찍고 있어.
야, 대쌍, 대쌍!
내가, 야, 나 피디 할게, 차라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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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다, 이거.
피디 할게. 어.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커?
커, 야, 지금 난리야.
야, 지금 난장판이다, 지금. 야, 카메라, 야, 루아 어딨어? 아이씨. 야, 니 지금 두 대 하고 있어? <laughs> 얘 지금 쌍이질 왔어요.
야, 쌍포야.
좋아!
와, 벌써?
올려!
와.
어때, 어때? 뭐가 더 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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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이거 드랙 찬다, 얘는.
내가 들어줄게, 이렇게.
감아줘.
아니, 아니, 가마.
감아줘.
야, 큰데? 어, 빠졌어? 있다, 있다, 있다.
아니, 아니, 아니.
가만, 가만. 아, 어.
가만, 가만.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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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가만, 가만.
빠진 것 같은데. 어, 있다, 있다, 있다. 오, 오, 크다, 크다.
야, 왔다, 왔다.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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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트.
야, 갸프! 얘 또 갸프!
자, 여기도 저 왔다.
여기도 왔다! 반대쪽도 왔어!
야, 왔다. 야, 왼, 야, 이거 다, 야, 왼팔이 녹을 것 같아, 지금.
와! 여러분, 미쳤습니다, 지금.
야, 왼팔이 녹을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진짜 크다. 와,
자,
<laughs> 아버님도 오셨어요! 와, 이, 진짜. 입질왔닷. 지금은 대구철이에요. 누가 부시리 방어작업으로 갔, 갑니까?
와, 나이스.
야, 저것도 크다! 야, 카메라가 가만히 못 있어, 지금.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찍어줘. 줄 켜줘. 나이스.
나이스!
어, 잡아줘요.
나이스!
어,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자,
이제 아버님 차례. gaff 줘봐.
야.
오케이. 사이즈 어떠십니까? 어, 사이즈 좋아!
Nice good. 와, 딱 빠져 있어.
오케이. 와, 씨.
발바닥에 지금.
여러분, 무게재기 영 점 맞춰놨습니다. 이거. 와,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 바닥 건 줄 알고 얘네들이 더블 히트 와서 구경하다가 한 오 분 뒤에 쓱 올려봤는데 그물인 줄 알고, 근데 대구였어요.
대구가 그러면 물어준 거네.
야, 여기 대구, 김천, 대전 다 있다.
<laughs> 대구 진짜.
야, 십삼 점 오. 딱 십삼 점, 아, 십사 점 사까지 가는데? 가만히 있어 볼게.
파도가 울렁거려서.
어. 아, 안전하게 십삼 점 구로 하겠습니다. 십사 점 구까지 가는데 엄청, 어, 억수로 큽니다. 이거 빵 봐봐요.
와, 미쳤다.
갑자기 사투리 쓰네.
어, 와, 빵 봐봐.
억수로 큽니다, 이거는. 와.
어, 입질왔닷.
팔?
진짜 너무 뚱뚱해 저거.
빵빵하지, 엄청.
어, 너무 뚱뚱한데? 어, 왔다.
오, 맞다.
그물이다.
아, 고기야, 고기야.
아니다.
고기 맞아.
아, 고기다! 와!
쳤어. 아,
아, 씨, 개 힘들어. 진짜 빵. 와, 무거워, 씨.
얼굴 빨개.
아니, 내가, 어, 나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와.
와, 크다, 이거 크다.
와! 나 그물인 줄 알았어.
야, 오늘 날이다.
역시 낚시는 대구요.
아빠가 잊혀졌어, 지금. <laughs> 오늘은 저쪽으로밖에 안 온다. 아빠 여기로 할래? 아빠 여기로 할래? 어? 올라오는구나!
와.
올라오는구나.
나 바늘 없을 것 같아, 왠지.
대구한테 따먹혔어요?
어, 아까 쿵 했는데 빠졌어.
어.
처음엔 저렇게 하거든.
네.
포인트 한 세 번 더 옮기면 이제 조금 좀 칠걸?
아니, 어, 어창에 공간이 없으니까.
일단 고기가
오, 올라온다! 과연 아까만큼 큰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어, 크다.
큰 건가? 안 보여. 와, 진짜 크다. 야, <laughs> 진짜 큰데?
다 이만하다고.
와, 입질러 여러분,
나이스!
아까 거보다 확실히 작다. 근데 감사하다. 입질러 여러분, two shot two kill입니다.
참치 뜰까?
먹으려면 지금 먹어야 되지 않을까?
참치?
음.
아, 저기 있어.
입질러 여러분, 지금 우리 대구하고 다랑어 회 떴습니다. 참다랑어하고 신라면하고 김밥하고 여러가지 있습니다. 아, 맛있다. 대구 회가 진짜 맛있다.
맞죠?
어, 와.
꼬독꼬독한 게 이게 식감이 완전
맛있는 섞인 참돔과 북바리 같아.
음.
참돔 비린맛에 북바리의 식감.
전자레인지 돌릴걸.
음. 왜? 상관없어. 다 먹었어?
응?
응.
맛있지?
편의점에서 숟갈도 달랄 걸 그랬다, 그지?
응?
편의점에서 숟갈도 달랄 걸 그랬어.
팔아. 뭐?
말아먹자. 창신 말아먹자.
밥.
잡았다.
야, 가서 백만 원 투자해. 달달. 현금 빵.
그걸 쑥 꺼내는 거야?
응?
그걸 쑥 꺼내는 거야?
뭐. <laughs> 얘도 내려. 밑으로 나올 테니까.
중국 영상 그거 있잖아. 수영하고 와가지고 밑에.
당신 어때 느낌?
콩콩콩콩 합니다 지금.
진짜?
사이즈는?
아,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은데 뭔가 기분이 좋아요.
크게 말해줘, 크게.
오, 올라오는구나!
<laughs>
야, 마이크 우리도 줘. <laughs>
한 개 더 있어, 오즈모. 근데 카메라를 켜야 돼 그럼.
This is 대구!
자막 좀 넣어줘.
닷캠은 자막 없잖아.
자막 넣어둘래.
오, yes.
어? 왔어?
Yes, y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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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꿀렁꿀렁. 어.
오나.
오, 있다! 저기 밑에 보였어, 금방.
오, 괜찮은데.
올라오고 있습니다, 입질러 여러분.
그냥 맛은 저런 게 더 맛있어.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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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이런 게 맛.
유후.
오, 사이즈 좋은데?
Yes.
아, 나 완전 빠졌어.
Yes.
오, 오, 입술에 간신. 오, 야, 야, 야.
Thank you.
어허이. 나이스! 야, 사이즈 좋다. 빵 봐봐. 와. 와, 사이즈 좋다.
오.
어, 사이즈 좋았어. 입질도 좋았어.
아우야.
나이스.
오. 나 채비해달라 해서 채비하다가 지금 깜짝 놀랬네.
아주 좋았어. 다 봤어, 입질.
봤어?
어, 완전 봤어, 나는.
아,
아버지 아직 모르셨어. 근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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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아버지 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커요?
어,
그, 그렇게 안 큰 것 같은데.
약간 body catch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덮쳤어.
약간 좀 이쪽 우측으로 우측으로 돌리고요.
돌리고, 허리 돌려야 돼, 허리 돌려야 돼. 반대로, 반대로.
예.
오케이, 나이스.
아니, 멀었어.
오케이, 즐겨요. <laughs>
즐기십시오, 아버님. 이거 입질왔다에서 올라갑니다.
달다, 달다.
맛있다.
좀 좋을까?
달다, 달다, 달다.
이거야. 잡아줘.
아니야, 즐겨야 돼. 조심다.
아주 좋습니다.
한번 해줘. 니, 니 특가 아이가 조심다.
좋습니다.
나이스!
<laughs> 좋습니다.
에이씨.
조심이다. 아, 달다.
달콤해.
야, 이거 십 분짜리다.
좋다.
이거 십 분,
아야, 나이스!
좋습니다.
십 분 쉬어야 되는 거다, 이거.
올라옵니다.
야, 크다.
올라오는구나! 올라오는구나!
진짜 큰데? 야, 커!
올라오는 오, 크다 크다 크다.
야, 이거 커!
어, 야, 야, 나이스, 나이스!
와! 야, 대박! 와! 뚱방어다!
우와,
와!
뚱뚱뚱뚱뚱뚱! 뚱뚱뚱!
화이팅, 화이팅!
우와, 나이스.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가 말만 하던 뚱방어 나왔어!
쉴게요.
아따.
한번 보여줘, 고기.
자, 저 뚱뚱이 방어
야, 좋다.
와, 개뚱방어다.
올리겠습니다.
이런 게 여기서 나오다니.
오늘 갈 필요가 없네.
우와, 진짜 이거 이거
야,
아, 특방어다, 저거.
이거요. 이거 특방어다.
특이다, 특.
특방어다, 특방어.
십 킬로그램 넘게.
입질왔닷 여러분. 결국 그 큰 대구는 구십오 센티미터로 마감됐습니다. 이제 지금 고기를 빼고 있어요.
알아?
진구네 다시 와갖고 인사드려. 이제 아우트로요.
안녕하세요, 입질러 여러분. 오늘 <laughs> 대구가 한 시간 만에 대박이 났습니다.
대박 났습니다. 우리 왕돌초를 사실 갔다가 어 고기를 박살 내러 갔는데 우리가 박살 내면 당한, 박살 당한 다음에 <laughs> 나왔어요.
고기를 박살내러 갔는데 우리가 죽을 뻔했어.
파도가 너무 커갖고 진짜 너무 커갖고 오늘 이렇게 간단한 영상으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진짜.
그리고 끝에 영상으로 잘 찍혔는지 모르는데 또 그 아버님이 이제 큰 방어 파핑으로 내만권에서 잡고, 저도 이제 한 팔, 구자 되는 거, 아, 팔자 정도 되는 거 두 마리 잡고 중간에 저는 좀 잤습니다.
너
한 사십오 분 정도.
한 시간 반 잤잖아. 한 시간 반 잤습니다.
구독자 만 명 되면 우리가 출조 모시고 갑니다.
어디로 가는데?
어디로 가는지는 고민해 보시죠.
<laughs> 영덕 갈 거잖아.
아니지. 왜냐면 큰 배를 타야지.
아, 그래. 안경으로, 그래, 안경으로 갈 수도 있고.
큰 배를 타야지. 그러지.
그럼 좋다.
어제도 입질러 여러분, 진구는 무조건 함께 할 겁니다. 헬퍼로.
나?
<laughs>
그래, 내가 안 가면 누가 고기를 잡겠어.
구독자분들 잘 잡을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어.
아, 근데 여름 같다.
<laughs>
나 혼자 반팔 입고 있어. 얼어 죽을 것 같아.
그래, 이제 엄청 추워요 지금. 와, 수고하셨습니다 입질러 여러분. 대구는 한 열일곱 마리로 마감됐고, 제일 큰 게 이제 제 거 구십오 센티미터 십사 점 구 킬로그램. 그리고 어 그렇습니다.
Yeah. 바다로 떠나, 바다로 떠나. 헤이. 시원한 바람 쐬면서 시원한 바람 쐬면서 음, yeah. 도시에서 벗어나 벗어나 이번 한 주도 고생이 많았어.